2025년 1월 마지막 주 새벽 잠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만물 지구 세상을 현재 천국같이 창조하시기까지는 지구, 사람까지 포함하여 138억 년 동안 창조하셨다. 이와 같이 창조하여 사람들로 지구와 우주 모두를 삶의 정원같이 쓰게 하셨다. 지구 천국이다. 우주, 별들 세계는 사람이 못 살게 창조하셨다. 우주 하나 창조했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지구 한 개를 더 창조하려면 우주를 또 하나 창조해야 된다고 하시며 그럴 필요가 없다. 나 하나님도 하나, 우주 지구도 하나다. 주도 성령도 하나다. 성자도 하나다. 해도 달도 하나다. 나라도 한 나라씩이다 말씀하셨다. 이미 선생 10대 때 이 절대적인 이치를 깨닫게 하셨다. 시대마다 거기 속한 중심인물도 한 명, 선지자도 한 명이다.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셨으니 너무 잘 아신다. 고로 내게 물어보라 하셨다. 물어보지 않고 연구하는 자들은 우주, 지구가 또 있을까 찾는다. 우주에 식물이 있는 별이 있나 찾기도 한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과 태양, 달, 별을 아름답게 창조하여 주시고 지구를 창조하여 주신 이 귀한 땅에 살면서 가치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과 모양으로 인생들을 창조하여 거기 살게 하셨으니 그 얼마나 좋으냐. 하나님이 138억 년 동안 창조하여 살게 해주신 그 값은 하루만 살아도 현재 지구 세상 80억 인생이 벌은 값보다 더 비싸다. 가치를 칠 수가 없다. 이같이 하나님의 귀하심과 전지전능하신 그 가치를 생각하는 자라야 하나님과 통한다. 선생도 내가 한 일에 대해 어느 정도 말해줘도 그 가치를 보통으로 생각하면 더 이상 그 어떤 일도 말 않고 그 혜택도 축복도 주지 않는다. 형제나 섭리인이나 바람 스치듯 지나간다. 선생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가치를 알고 늘 고해왔다. 그래서 월명동 최고 것을 주시어 모두 보게 하였다. 보기는 보아도 잘 모르니 설교 때 수백 번 구체적으로 전해주었다. 가치를 모르고 따르면 자기를 귀히 여기고 이성을 귀히 여기고 세상을 귀히 여기고 자기 구원을 버리고 제 스스로 나간다. 사망길은 끝이 없다. 선생은 예수님의 가치를 수십 년 배웠다. 배우고 알고 행한 것이다. 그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생명시하며 그 가치관을 가지고 그 어떤 억울함을 당해도 이 길만 왔다. 하나님의 뜻의 길이다. 고로 하나님의 뜻으로 행하니 결국 하나님이 불의를 모두 멸하고 계시다.
귀한 자를 귀하게 여기며 환난 핍박받으면서 끝까지 가야 그 가치가 빛이 난다. 가치를 모르는 자들은 따르다 제갈 길을 간다. 결국은 사망의 유괴 삼들이다. 자기 영과 혼의 가치와 영원한 영의 세계의 귀함을 모두 알아야 한다. 귀하게 여기고 행하는 대로 전능자 하나님이 다 아시고 존재하게 하신다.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주지 않으신다. 월명동 각종 작품을 귀하게 여기고 달라고 졸라대니 주셨다. 귀한지 모르면 결국 팔고 버린다. 하나님, 성령, 성자, 주 역시 귀하게 자기 생명으로 여기지 않으면 버린다. 이미 그런 자들은 운명을 달리하였다. 하나님, 성령, 성자는 자기를 절대 사랑하신다. 자기만 변하지 않으면 된다. 이를 절대시하는 믿음이 변하지 말아라. 절대 변하지 않고 구원받고 천국 가려면 이같이 살아라. 때에 따라 신앙이 식을 때도 있다. 태양의 뜨겁기는 같아도 지구가 존재를 위해 도니 차가운 겨울도 있다. 하나님의 사랑은 태양같이 항상 변하지 않고 뜨겁다. 너라는 자는 지구같이 세상 살면서 자전공전을 하다 보면 열이 오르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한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한 굴곡도 있다. 자기 책임 때문이다. 하면 뜨겁고 안 하면 차갑다. 자기가 주를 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뜨겁다. 물에 떠내려가는 자가 자기를 구원하는 자의 손을 놓으면 구원자도 어쩔 수 없다. 자기가 버리지 않는 한 주는 절대 버리지 않는다. 이를 절대 믿어라. 이를 절대 믿고 살아야 금덩이 같은 신앙이다. 주는 변치 않는다. 금덩이 신앙도 자신이 변하면 쇠같이 가치 없는 인생이 된다. 흐르는 물을 쓰지 않으면 흘러가 버리고 끝나듯이 하나님이 뇌에 생각나게 주시는 말씀을 기록하지 않으면 순간 스쳐가고 끝난다. 자기가 깨달은 것도 스쳐가면 잊고 끝난다. 모두 기록하여 전해주어라. 의심되면 배워라. 연구하고 알면 의심이 없어진다. 자기에게 온 하나님이 주시는 일생의 천운도 의심된다고 의심만 하다가 자기 무지로 뺏기고 끝나게 된다. 희망은 차고 넘치면서 기회가 왔는데 모른다. 오래 기다려서 뇌가 기다리는 것에만 중독되어서다. 기회는 실가닥같이 오나 잡고 행하면 크고 크다. 처음에 개미만 하게 오지만 잡고 흔들고 쓰면 후에 코끼리만 하게 된다. 확인하고 배우고 연구하면 알게 된다. 항상 주와 함께다. 합당하면 그 순간 하나님 말씀으로 깨닫게도 해주시고 만물이나 어떤 사건이나 사람을 통해 제대로 알게 깨닫게도 해주신다.
자기 차원에서 깨달을 것은 자기가 배우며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성령 차원급은 우리가 모르니 깨우쳐 주신다. 하나님 성령 주 역시 그 사랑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며 깨우쳐 주시고 행하도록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진정 하고자 하는 자에게 성령과 역사하신다. 감동시키시고 여건을 주신다. 너희가 먹고 남은 것을 쓰레기통에 넣는 것보다 원수에게 주어 먹는 것을 보면 기쁘지 않으냐. 자기가 먹고 남은 것을 옆에 있는 자가 맛있게 먹어 없애면 좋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의인들에게 축복해 주시어 먹고 즐기고 간 후에 남은 것을 악인들이 먹고 즐거워하면 너희가 좋지 않으냐. 하나님은 의인들 먼저 챙기시고 그 후는 악인들 몫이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자기 때에 충성하고 열심히 하여 충만히 행하고 얻고 떠나라. 이는 마치 자기 자녀들 먼저 챙기고 후에 타인들을 챙기는 것과 같다. 예수님께 온 여인이 자녀의 떡을 이방인에게 줌이 합당치 않으나 부스러기라도 달라고 하였다. 이방인은 하나님을 안 믿어서 악인 취급, 개 취급을 받았다. 마태복음 15장 26절에서 27절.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아멘. 항상 하나님은 자기 주관권에 먼저 행하신다. 하나님 보낸 자에게 먼저 그 뜻을 알리고 보여주신다. 앞장서서 행해야 되기 때문이다. 과거를 보든지 현실을 보든지 항상 하나님이 보낸 자에게 먼저 알려주고 시대를 말씀하시면서 모두에게 알려주셨다. 선지자들에게도 중심인물들에게도 메시아에게도 그리하셨다. 하나님은 시대 보낸 구원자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역사하신다. 그때부터 민족, 세계 모두 평화의 세계로 돌아가 전쟁도 그치게 하시고 온 민족 세계의 사상, 제도가 점점 바뀌게 하셨다. 예수님 때도 그러했다. 구약을 보면 전쟁의 역사였다. 예수님 오시고 신약 주관권 시대에는 점점 전쟁이 끝나고 서로 하나 되게 하셨다. 이 시대도 하나님의 천년 역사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전쟁이었다. 1945년에 시대 사명자가 나고 섭리 역사를 시작한 후에 세계대전이 종결되고 민주주의와 공산주의가 상극으로 지내던 것도 60여 년간 점점 평화의 역사가 되게 하셨다. 서로 무역하고 경제 교역하며 역사가 연속되어 온 지구 세상은 서로 다 통하고 하나 되어 살고 있다. 그러므로 이 시대 천년사 뜻을 전체 역사에 맞춰서 착오 없이 펴고 계시는 하나님을 1.1획도 의심할 것 없다.
항상 하나님은 때가 되면 개인, 민족, 세계에 행하신다. 그것을 더욱 깨달으라고 다시 말한다. 무화과 나무를 보면 여름이 가까운 것을 모르냐 했다. 마태복음 24장 32절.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아멘. 온 세상이 전쟁할 때 태어나지 않은 자는 모른다. 전쟁으로 수천만 명씩 죽었다. 지금 전쟁하는 나라를 보아라. 얼마나 지옥의 고통을 받고 살아가나 보아라. 크게 확대해서 보면 환난 후에 그가 온다는 신약 말씀이 있다. 예수님 때도 예수님 오기 전에 얼마나 전쟁을 했는지 모르느냐. 예수님이 오고 평화 역사가 되고 예수님이 죽고 또 전쟁이었다. 대하는 대로였다. 그런 전쟁을 온 세계가 다 했다. 항상 하나님과 그 보낸 자가 오기 전에 악과 싸우고 그 후에 구원자가 영을 구원하러 온다. 지상 천국을 이룬다. 이 민족에 전쟁 없이 현재까지 70년이 나왔다. 이때 하나님 천년 역사 뜻을 펴온 것이다. 이제 하나님의 새 역사를 땅에 이루었다. 천년 동안 가면서 이루어진다. 우리는 해당되는 당세에 살고 끝나지만 후손들이 하나님 시대를 좇고 선생조차 행해간다. 예수님 당세 때는 신약 나라를 세워놓고 이후 2000년 동안 역사를 펴면서 지구 세상에서 복음을 듣고 믿는 택한 자들로 뜻을 이루어 오셨다. 이 시대도 1000년 동안 가면서 복음을 듣고 따르는 자들로 하나님의 새 역사를 1000년 동안 이루고 가신다. 자기가 속한 시대에 땅에서 자기 인생을 살 동안 최선을 다하며 충성해야 한다. 두 번 다시 없는 삶이다. 그 행한 대로 자기 영혼이 변화되게 하여 그 형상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고 영원토록 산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모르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신다. 아멘.